한 집 걸러 한 집이 막국수집인 강원도에서 저는 냉면이 먹고 싶었습니다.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냉면, 그리고 삼계탕. 오늘 주문진에서 만난 내입 맛집은 이 두 가지 음식을 모두 먹을 수 있는 식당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꽤 많은 테이블이 있습니다. 한쪽 옆에 좌식 테이블 두 자리가 있어서 그쪽으로 자리를 잡고 메뉴판을 봅니다. 회냉면, 매운냉면, 물냉면, 물막국수, 냉면집임에도 막국수는 있네요. 역시 강원도. 그리고 수육, 삼계탕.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다음으로 어려운 물이냐 비빔이냐 고민 없이 둘 다 주문하려 했지만 비빔이 없네요. 생소하니 매운 냉면은 빼고 회냉면, 물냉면, 그리고 이 집에서 유명하다는 삼계탕까지 주문했습니다. 먼저 밑반찬이 나왔습니다. 열무김치, 무생채, 배추김치, 깍두기, 그리고 양파고추. 아마도 냉면보다는 삼계탕에 필요한 반찬이지 싶습니다. 음식이 나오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았습니다. 회냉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빨간 양념 위로 면이 올라가 있고 옆으로 가오리 회무침이 조금 보입니다. 먼저 먹기 좋게 가위로 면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비비기 시작! 양념 자체가 되직한 감이 있는데 영상 찍고 사진 찍는 사이 면까지 불어버렸습니다.
냉면 육수 한 컵만 주실 수 있어요?
한 컵을 부탁드렸는데 한 주전자를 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육수를 살짝 넣어주니 처음보다 훨씬 낫습니다. 이 집 냉면은 함흥식 면발로 상당히 얇아 부드럽고 옆으로 들어오는 회까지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양념장 맛이 상당히 세다고 해야 할까? 장맛이 너무 묵직하게 느껴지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은 물냉면. 먼저 고소함을 위해 계란 노른자를 으깨서 풀어주고 먹기 좋게 면을 딱 한번 잘라줍니다. 겨자와 식초를 넣지 않고 냉면 한 입을 먹었는데 살짝 심심합니다. 그냥 국물만 한번 마셔봅니다. 고기 육수 자체의 진함과 함께 과일도 넣으셨는지 달큰한 향도 납니다. 사실 많은 냉면집에서 육수에 식초도 넣고 설탕도 넣으면서 간 조절한 자극적인 맛에 제공되어 있는데 이렇게 순수한 국물을 먹으니 심심한 감은 있지만 육수 자체가 그대로 느껴지니까 상당히 맛있습니다. 심심하다면 저처럼 식초와 겨자로 맛을 조절하면 됩니다. 이 집은 양념보다 물냉면이 맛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냉면집인데 삼계탕 맛집으로 유명한 삼계탕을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국물 한 입. 국물에 들깨가 들어갔는데 거부감 없이 살짝 향이 올라오는 정도로 들깨 특유의 걸쭉한 느낌 없이 깔끔하니 맛있습니다. 괜히 삼계탕 맛집이 아니네요. 먼저 닭다리부터 뜯어주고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몸통에는 역시 빠지면 섭섭한 찹쌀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주문진에서 만난 이 식당은 진한 육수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물냉면과 구수한 들깨향이 은은히 들어가 있는 삼계탕이 맛있는 집이었습니다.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난 찌양이 아니라고.